반갑습니다. 아, 카이로스입니다. 오늘 제가 히든 종목으로 가져온 종목, 어, 톡톡한 주선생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어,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종목을 지금 가져왔다. 카이로스 드디어 감이 떨어졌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에, 설명을 드려보시면 음, 오히려 현 시점에서 공략하기에 더 매력적인 음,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는 재료, 어, 지금 시점에서 약간은 불안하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점도 동의를 합니다. 자, 그런데 그 안에서 어떤 종목, 어떤 히든 종목을 골라내느냐가 또 중요하겠죠. 제가 가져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전히 상승에 대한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일단은 음, 상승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모멘텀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이와 관련된 모멘텀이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만 좀 서로 이야기 나눠보면요. 트럼프하고 젤렌스키가 지금 뭘 하고 있다. 우크라이나 최대 원전, 원전을 미국 소유로 하겠다라는 제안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참 듣고 있으면 얼처구니 없는 소리처럼 들리지만 어찌되었건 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좀 종식시키기 위한 그러한 제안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뭐 기울어진 상태에서의 제안이라 할지언정 결과적으로 어 전쟁을 종식시키려는 제스처는 계속적으로 하고 있다. 그리고 젤렌스키가 또 무슨 얘기를 했다. 미국하고 우크라이나가 아, 며칠 내에 사우디에서 후속 협의를 하겠다라고 아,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을 좀 놓고 봤을 때 현 시점에서는 굉장히 많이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으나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으나 오히려 이 안에서 계속적인 휴전에 대한 제안을, 휴전에 대한 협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똘똘한 종목을 우리가 잡아낼 수만 있다면 오히려 남들과 다른 시선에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게 저의 관점이고요. 아, 유럽에서도 어, 우크라이나 재건하는 쪽에 대해 가지고 음, 오조 원 삼 차 지원까지 승인을 했다라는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고요. 종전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와주고 있다 보니까 아, 글로벌 투자처로도 불리고 있는 러시아 채권이라든지 예, 루블화에 대한 투자가 꿈틀꿈틀거리고 있다라고 하는 에, 시장의 수면 위로 올라온 내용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점들을 놓고 봤을 때 재건주 무조건적으로 도망갈 게 아니라 이 안에서 괜찮은 종목 또 괜찮게 가격 조정을 받은 종목이 있다면 에, 공략해도 의미 있는 수익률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제가 가져온 종목은 에이치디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라는 종목입니다. 아, 많이 들어보셨죠? 건설기계 관련된 종목인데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는 이 재료가 올라올 때마다 가장 좀 대장주격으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어, 종목이었습니다. 자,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이 종목의 최근 움직임을 본다라고 하면 다른 재건주하고는 약간은 좀 차별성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게 뭐냐? 여전히 여전히 단기 이평을 타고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미 육십 일 이평, 이십 일 이평을 다 깨 부수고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는 단기 이평을 타고서 계속적으로 주가를 어떻게 하고 있다? 주가를 살리면서 어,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파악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날 거래량 동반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낸 이후의 움직임을 좀 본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는 거래량은 분명히 잠겼습니다. 분명히 잠겼는데 아, 해당 종목의 움직임 현재 어느 자리다? 여기 에, 횡보하는 구간에 와 있어요. 횡보하는 구간에 와 있으면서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차트 패턴, 이 그래프를, 이 봉 차트를 누가 만들었더라? 자, 명확하게 나옵니다. 이러한 차트 패턴을 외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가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오늘 양 지수가 다 음봉으로 전환했고요. 올라갔던 종목, 상승 종목이 현저하게 적었던 하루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외인의 수급, 금융투자의 수급, 연기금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왔다라는 점들을 우리가 아, 상징적으로 볼 때요. 아, 이 종목 역시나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는 좀 불안정한 재료일 수는 있으나 결과적으로 어, 큰 방향성은 종전으로, 종전을 향해 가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주도주로서, 가장 대장주로서 잘 버티고 또 거기에 더해서 우리의 매수 근거를 채워줄 수 있는 수급적 여건, 그리고 기술적인 여건까지 모두 갖춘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 해당 종목 지금 뭐 구천오백 원 단 라인에 걸쳐져 있는데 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 하단 어, 저항 라인을 좀 잘, 지지 라인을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다라고 했을 때 에, 나쁘지 않은 음, 대응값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재건주 어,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했었는데, 나는 그저 어, 좋지 않은 시각으로만 바라봤었는데 설명을 듣고 보니 아, 이 종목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 망설이지 마시고요. 음, 텔레그램 공간으로 입장해 주시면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우크라이나 재건주 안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가장 빠르게 시세를 만들어 줄 수 있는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라는 종목에 대해서 아, 같이 대응하고 어, 수익 실현까지 한번 아, 일으켜 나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텔레그램 공간에서 추가적인 대응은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직전 고점인 만 이백십 원 이상까지 올라가서 대략 아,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률도 우리한테 안겨줄 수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으니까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 있다, 조금 구체적인 대응값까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음, 어떻게 하면 된다? 텔레그램 공간 오시면 어, 모두 다 시원하게 알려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공간에서 어, 이 종목에 대한 대응값 제공해 드릴게요.